자, 오늘은 머덕 두 가지 기술로 이기는 방법이라기보다 이거 진짜로 여러분들이 기본 베이스로 장착하면 좋은 강의입니다. 자, 일단은 카즈야의 초풍이 안 맞는 거리에서 마운트를 들어갑니다. 그리고 버튼은 막 눌러주시면 돼요. 일명 비시바시. 자, 여기서 마운트 들어가고 비시바시 한번 해주고 다시 마운트 들어가고 괜찮아요. 다시 마운트 들어가고 비시바시. 이렇게 하면 상대가 마운트 거리에서 내밀려고 하거든요. 방금처럼. 자, 마운트 들어가는 척만 하다가 허치면 바로 그냥 이렇게 때리려는 준비를 하면 됩니다. 못 때렸는데. 어우, 역시 파랑단인가. 자, 이렇게 상대가 약간 간제비를 한다. 간을 잡는다. 그러면 이제 마운트 들어가면 돼요. 빙시바시 해주시고, 자, 여기서 기상 중단이나 하단 무서우니까 횡신 돌아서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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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딜캐 마무리해주고, 자, 다음 라운드에 똑같이 갑니다. 자, 다시 한번 마운트 들어갔죠? 이게 고수들도 다 풀 수는 없어요. 지금 파랑단이면 굉장히 잘하는 사람인데도 다 걸리죠? 자, 이렇게 해주다가 이 마운트 거리가 다시 나왔을 때 상대 내밀 거예요. 귀신같이 내밀죠? 여기서 이 거리를 유지하는 거예요. 마운트가 내가 들어갈 수 있는 마운트 거리 유지하면서 상대가 허치면 왼어퍼 때려주고, 콤보는 님들이 연습해야 돼요. 자, 이 거리를 만들어 놨다 보면은 상대도 쉽사리 내밀기가 어려운 거죠. 붙어야 되거든요. 붙을 것 같을 때 이제 붙을 것 같은데 왼어퍼 해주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양잡 해주고, 자, 다시 한번 마운트 들어가는 거죠. 피니시바시 한번 해주고 기상하단 조심. 자, 다시 마운트. 괜찮아요. 안 아프니까. 자, 다시 마운트. 마운트 하다가 이제 허칠 것 같은 거리 유지. 그냥 이거 깊게 들어올 것 같은데 싶으면 왼어퍼를 그냥 퍼올려 버리는 거야. 그러면은 깔끔하게 1승을 일단 가져가는 거죠. 자, 다음 판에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계급이 너무 낮은 사람들만 잡혔어서 자, 세 판째 만에 드디어 다시 찍어보고요. 자, 안나도 똑같습니다. 코틀리라는 커킹류의 기술이 있어요. 그 기술만 조심하면서 끝거리에서 저게 있기 때문에 마운트 쓸 때 좀 생각을 해야 돼요. 저거 올 것 같으면 좀 더 거리를 벌려서 올 때 왼어퍼를 해주면은 좋습니다. 자, 다시 왼어퍼. 좋았어. 왼어퍼가 짱이라고. 홈런 쳐주시고 달려가서 박치기 해주고 마운트 피니시마시 해주신 다음에 자, 여기서 기상하단 쓸 수도 있으니까 한번 입력해주고요. 다시 한번 마운트. 다시 한번 피니시마시 해주고 이제 들어올 것 같으면 왼어퍼 한 번 더. 아, 요렇게 엠페러도 걸리는 마법의 심리. 아, 왜 안 끝났지?
자, 기술 두 개 베이스로 지금 다 하고 있죠. 자, 이 거리, 이 거리, 이 거리 유지하랬어요. 이 거리, 이 거리, 이 거리에서 마운트. <laughs> 비시바시 다시 마운트. 비시바시 해주시고 그 다음에 상대가 또 이 거리에서 내밀 것 같다. 그럼 허치는 걸 기다려요. 기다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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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 어퍼. 하단 조심. 허쳤죠? 그럼 왼 어퍼. 오케이. 띄우고, 자, 잡아주고 누워있을 것 같으면 다운 잡 한번 걸어주고 일어나면 마운트. 끝에는 이제 그냥 좋은 기술로 끝내면 됩니다.
Round 3.
자, 또 유지해요. 상대가 내밀 수도 있어요. 올 것 같으면 왼 어퍼. 하단 걸고 올 것 같으면 왼 어퍼. 와서 가드한다? 그럼 마운트. 또 마운트. 이러다가 기다렸다가 내밀면은 허칠 때 바로 그냥 요렇게 뛰어버리면 됩니다. 잡아주고, 자, 다시 한번 마운트 들어가는 거죠. 이번 양손 한번 갈게요. 뚝배기 깨주신 다음에 마무리 하단 툭. 왜 안 끝나지? 끝났어. 좋았어.
You win.
자, 한 보라단 이상으로 잡으려다가 계속 안 잡혀서 연승수만 늘어서 <laughs> 그냥 파랑단 이상이면 찍기로 결정했습니다. 자, 똑같이 갑니다. 화랑 같은 경우에는 왼플라즈마가 제일 긴 기술이기 때문에 그 기술의 거리에만 안 맞게 마운트를 이렇게 들어가 주시면 돼요. 굉장히 잘 통하고 있죠? 뭔가 내가 유리할 때 써주면 좋아요. 자, 이럴 때 상대가 허치고 있네? 마운트 깊게 들어가 버려야지 하면 이제 들어가지고 상대는 맞게 되고, 여기서 기상하단 조심하고, 자, 여기서 또 이제 들어가면 됩니다. 굉장히 편안하게 게임을 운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러다가 상대가 허친다 아니면 들어올 것 같다 그러면 갑작스럽게 왼어퍼를 그냥 퍼올라버리면 이렇게 상대가 누워버리는 거죠. 좋아요. 자, 이제 상대가 마운트를 쓰다 보니까 어퍼로 카운터를 치려고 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어퍼가 안 맞는 거리, 이 애매한 거리에서 기다리면은 허쳐줄 겁니다. 자, 허쳐줄 것 같을 때 들어올 것 같으면 왼 어퍼를 그냥 써버리고, 안 내밀고 들어올 것 같으면 감각적이게 동물적이게 왼 어퍼를 써주면 됩니다. 여기서 갑자기 기다렸다가 들어올 것 같은데 싶으면 쓰는 거예요. 그리고 안 들어올 것 같으면 마운트. 오케이. 비시바시 다시 한번 마운트. 자, 기다리고 마운트 안 쓰고 하단 좋아요. 막아버렸죠? 자, 여기서는 레드 마운트 비시바시 해주면 됩니다. 체력이 없죠? 자, 로우 킥 한 대면 죽어요. 그러나 이걸 마운트로 때려줘야 됩니다. 아!
KO.
아, 네, one jab.
Round 3. Fight.
자, 다시 상대가 이제 먼저 좀 들어오려고 하고 있죠. 들어올 것 같으면은 이제 왼 어퍼 깔면 됩니다. 저 거리! 제가 계속 유지하고 있는 이 거리가 왼플 거리라고 했죠? 왼플 딱 안 닫혀. 자, 마운트 들어가고 기다렸다가 여기선 막아야 돼요. 막는 거는 이거는 제가 알려드릴 수 있는 부분이 아닙니다. 짬으로 하세요. <laughs> 어쩔 수 없어요. 화랑은 짬으로 해야 되니까 마운트로. 자, 이제 양손 누르면 끝나겠죠? 완벽하게 승리.
You win.
자, 마지막은 스티브 유저분이네요. 스티브 한정으로는 조금 다르게 하겠습니다. 일단 마운트 기본, 요거는 어쩔 수 없이 해야 되고, 자, 마운트랑 이 어깨빵으로 왼어퍼 대신에 써주면 됩니다. 스티브는 이거 딜캐 못해요. <laughs> 이 딜캐가 되는 거리가 있긴 한데 안 되는 거리가 워낙 많다 보니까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그러면서 약간 거리가 나오면은 다시 한번 마운트. 자, 이 마운트를 만약에 기원권으로 쳐내려고 한다, 만약에 그러면은 이제 허치는 거 왼어퍼 때리면 되고요. 좋아요.
KO.
깔끔하게 잡아내고 있죠.
Round 2.
자, 여기서 시작할 때도 바로 어깨빵. <laughs> 스티브는 어깨빵에 약하다고. 그리고 니슬라 어깨빵. 딜캐 안 되죠? 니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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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깨빵. 괜찮아요? 안 아프죠? 자, 이거 맞아도 돼. 맞고 그 다음에 벽에 몰렸을 때 어깨빵. <laughs> 개사기.
Round 3.
약간 요런 식으로 하는 거고, 뭐 기원권이 나올 확률이 높으면 한 이 정도 거리 유지해주면 됩니다. 요렇게 허치는 거 바로 때리면 돼요. 잡아주고, 자, 가자. 마운트! 오니! 천재인가? 니슬라 예측한 것 같은데? 자, 그래서 이제 이 거리에서 마운트. 기원권 썼죠? 이걸 노린 거야. 내가 마운트를 하려고 그럴 때 기원권을 쓴다. 그러면은 거리 유지해주면서 기원권 허치는 거리, 기원권 허치는 거리, 이 거리, 이 거리. 자, 이 거리, 이 거리 유지하는 거, 이 거리, 이 거리, 이 거리, 이 거리, 이 거리, 이 거리 유지. 자, 이 거리 유지, 이 거리 유지, 이 거리 유지. 아우, 안 들어온 마운트. 오케이. <laughs> 안 들어온 마운트 가야지. 자, 이제 레이지 드라이브 할 거예요. 레이지 드라이브 맞고 기원권 나오겠죠, 슬슬? 기원권, 기원권, 기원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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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배기. 아! 아! 뽀뽀점. 자, 이런 식으로 플레이하면 됩니다.
You win.
머덕 두 가지 기술을 베이스로 한 운영 방법. 약팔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뭐 거리 조절은 당연히 그 님들이 쉽게 따라할 수는 없지만 거리 조절이 된다라는 가정하에선 <laughs> 이 두 가지로 가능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